신감장애였있 있어? 아, 자신감이 자신 하고 저거 해 이제 아무 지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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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정도 지금? 지금? 생긴다고 없던 사람도. 저저 아, 요즘에 제 동기부여 영상입니다. 그렇저니다 자신 있어. 어, 어. 그러자 바로 자신 있어 하니까 그럼 됐어. 제인생에 가장 그 이미지로서 가장 안 좋은 것 같아요. 넘넘네 해보자는 거야 네, 자신 있어. 이게 네, 네. 삼단콤보거든.